더운 여름 시원한 냉국만큼 좋은 국은 없죠? 보통 콩나물 하면 따뜻하게 드시는데요. 오늘은 이 좋은 콩나물을 이용하여 시원한 콩나물 냉국을 끓여 볼 겁니다. 같이 만들어 보시죠.
콩나물 머리 부분에는 비타민 비원이 많고 뿌리에는 아스파라긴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다. 특히 아스파라긴산은 알코올 분해로 생기는 독성 물질을 없애 숙취 해소에 효과적이다. 오늘의 첫 번째 요리인 콩나물 냉국. 먼저 맑은 물에 잘 씻은 콩나물을 다듬어주는데 콩나물 냉국을 만들 때는 뿌리 부분이 질겨지는 만큼 미리 제거해준다.
예전에는 가족끼리 둥글게 앉아서 콩나물 머리도 따고 꼬리도 많이 땄잖아요. 근데 이 콩나물 꼬리에 아스파라긴산이 많습니다. 그래서 해장국을 끓이거나 보통 국을 끓이실 때는 꼬리까지 쓰시면 더 좋습니다.
이어서 냉국의 필수 재료 오이도 준비하자. 더운 여름 수분 보충의 제격인 오이는 특유의 아삭한 식감과 시원한 맛을 위해 껍질 부분만 활용한다. 잘라놓은 껍질은 가늘게 채를 썰어놓고 홍고추도 준비해 송송 썰어준 다음 식감을 살리기 위해 찬물에 담갔다가 건져놓는다. 이어서 육수를 만들자. 육수 재료로는 멸치와 다시마, 양파를 넣어주는데 끓어오르기 전 청양고추를 잘게 찢어 넣으면 칼칼한 맛을 즐길 수 있다.
청양고추를 끓기 전에 마지막에 한번 부셔 넣으시면 되는데요. 한 개를 넣으시면 칼칼한 맛이 나고 두 개를 넣으면 매콤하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있는 집은 안 넣으셔도 좋겠죠?
육수에 감칠맛을 내준 건더기는 건져내고 국물만 남긴 후 국간장과 소금, 맛술을 넣어 간을 해준다. 그런 다음 오늘의 주인공 콩나물을 넣어주는데 비린맛이 없도록 계속 뚜껑을 열어둔 채 끓인다. 이 분 정도 지나면 콩나물을 건져내고 육수와 콩나물을 모두 차갑게 식혀준다.
오늘 콩나물 냉국의 키포인트는요, 콩나물을 차갑게 식히는 건데요. 혹시 냉장고 넣으실 때 국물 따로 콩나물 따로 넣으시면 콩나물이 실처럼 가늘어집니다. 콩나물에 국물을 자작자작 부어서 같이 냉장고에 두셔야지 마르지 않습니다.
그릇에 콩나물과 오이를 담고 국물을 부어준다. 그리고 홍고추를 마지막에 올려주면 시원한 콩나물 냉국 완성! 더운 여름날 먹는 시원한 여름 별미 콩나물 냉국. 육수의 깊은 맛과 매콤 시원한 맛이 어우러져 식탁에 청량감을 더해준다.